너무 맛있어. 남자 거라 그런지 뭔가 좀 큰 느낌? 아, 근데 오늘 이 맛이었냐? 이거. 짜라란, 얘가 있네. 비니. 그리고 이 후드. 아빠가 이거 사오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몰이고, 스몰인데도 되게 크다. 아, 제가 또 후드 집업이 하나도 없었는데 이렇게 일본에서 생겼다. 끝. 얘 뭐야? 아, 이거 바디로션. 제가 일리윤 바디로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아토피가 한창 심했을 때 이거를 바르고 난 이후로 몸이 진짜 많이 건강해져가지고 이 일리윤 바디로션이 저의 겨울 필수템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거 준비를 못 해가고 갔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일리윤 짱! 진짜 이게 가장 최고입니다. 아토피 피부신 분들은 일리윤 최고. 팩! 아, 제가 또 아비브 팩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엄마가 여기다 숨겨놨네. 이것도 엄마 사주셨네. 진짜 엄마 thank you! 제가 또 아비브를 정말 좋아해가지고 이거 스킨이랑 이거를 말씀드렸는데 진짜 최고. 내 잠옷 이거 입고 싶었어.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잠옷이거든요. 극세사 따뜻한 잠옷. 좋았어. 빵이랑 요거트, 전남친 토스트를 해먹을 거예요. 근데 이 식빵 진짜 맛있다요? 안에 쌀이 들어가 있거든요. 또 되게 맛있어. 맛있어. 비우면 알아서 되겠지.
오자마자 바로 일을 구했었어야 되는데. 근데 뭐 후회해서 뭐 달라지는 것도 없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일정은 끝! 이제 빨리 옷 갈아입고 빨리 뭐 해야 되는데 나. 일단 오늘은 아 근데 배가 출출해. 뭐 먹지? 모르겠다. 일단 푸딩 먹으면서 시작을 해볼까? 푸딩. 푸딩을 먹으면서 생각을 해보자. 뭘 해야 될지. 너무 맛있다. 나메라카 푸딩. 아, 맛있다. 오늘은 이게 28일까지여가지고 이거랑 오트밀이랑 계란, 얘도 28일까지네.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이제 요리를 해야 됩니다. 개밥 느낌. 참기름. 이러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리고 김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오늘 한 끼 완성. 아 맞다. 아 빨리 다 드시는데? 여러분, 저는 편집샵에 왔습니다. 이 옷 좀 입어보려고 왔는데요. 입어보겠습니다. 남자 거라 그런지 뭔가 좀 큰 느낌? 치마 옷은 귀엽다. 오씨, 예쁘네. 며칠 전에 감자 사라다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가게에서. 그래서 일단 마요네즈를 샀어요. 마요네즈랑 뭐 카레 재료 이것저것 샀습니다. 얘 뭐지? 연두부인가? 아, 두부가 아니라 연두부를 사왔네. 괜찮습니다. 머스타드 소스도 사오고 계란 싱싱하네. 이렇게 썰면은 용도에 맞춰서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4등분해서 얘네는 쌈용으로 먹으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채 썰거나 아니면 그 요리에 넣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샐러드용. 그리고 감자. 싹 나는 부분만 대충. 근데 궁금한 점. 감자 이거를 먹는다고 해서 죽을까? 사람이? 살지 않을까? 이 정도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아야, 안 해야겠다. 감자 좋아. 그리고 이거. 이게 닭가슴살이겠죠? 닭가슴살 맞아. 닭에 뭐라는 거야? 무네? 닭껍질 없는 무네. 사쿠라 히메게? 뭔 말이야? 닭가슴살 엄청 크죠? 반만 먹을 거예요, 여기서. 오, 이게 한 개네? 오, 진짜 닭가슴살 맞아? 다 때려 넣어버려, 그냥. 이야. 오, 양 조절 또 실패했다. 이거 봐요. 엄청 수북하죠? 그리고 오늘 카레는 이거. 물을 넣고 일단 끓이고 이걸 넣고 그다음 우유를 넣을게요. 곤약 넣어주고 우유를 바로 넣어줄까? 그래, 우유를 넣어버려 그냥. 우유. 일단 하나만 넣어볼게요. 오! 이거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야. 이거 어디서 과자 냄새인데? 아, 이거 무슨 냄새지? 아, 이거 맡아본 냄새인데? 약간 파마산 치즈 초콜릿 이런 느낌인데? 치즈 초콜릿이라는 게 있나요? 없지? 치즈 초콜릿. 오늘 이 빵도 샀어요. 네, 이거 먹어야지. 맛있겠지? 사실 맛은 그냥 그래요. <laughs> 맛은 그냥 그런데 두꺼우니까 뭔가 더 맛있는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 여러분, 저는 크림 스프를, 아니 크림 카레를 완성했는데요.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이게 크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색깔이 이렇게 묽어요. 너무 신기한데? 한국은 카레가 없잖아요. 근데 카레가 다 노란색이잖아. 여기 뭔가 베이컨 이런 거 넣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우리 그 크림 파스타 있죠? 크림 파스타에 좀 더 꾸덕한 버전? 그런 것 같아요. 완전 크림 파스타 맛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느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완전 강추드립니다.
오늘의 아침.
카레랑 빵입니다. 아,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아, 웃겨. 어제 이 식빵을 샀는데 도톰한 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만해요. 아, 근데 오늘 입맛이 없냐? 집에 왔습니다. 집에 도착했고 오늘은 면접 보고 옆 동네 다녀왔어요. 옆 동네 다녀와서 여기 빵집이 맛있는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빵집 투어 좀 하고 장도 보고 왔습니다. 사실 장 볼 생각은 없었거든요. 근데 감자 샐러드 해 먹으려고 가쓰오부시 샀어요. 사실 견과류 다 먹어서 견과류 사고 가쓰오부시, 잼! 이번엔 본마망 블루베리 잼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다 먹어가지고 얘도 샀고 마파 두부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제일 매운맛으로 사봤어요. 저번에 샀는데 너무 안 매워가지고 약간 실망스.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 전 이거 두유 맛 좋아해요. 두유가 은근히 맛있더라고요. 이제 빵집 도넛도 사오고 크로와상. 이거는 초코? 초코 들어가 있는 빵이에요. 그럴걸요? 오늘의 요리는 감자 사라다. 감자 사라다를 할 겁니다. 잘 익었는지 한번 찔러봅니다. 오, 됐어. 쑥쑥 들어갑니다. 자, 오늘의 재료는 감자랑 마요네즈, 그리고 계란즙, 에? 계란즙이래. 레몬즙, 디종 소스입니다. 몰라요. 아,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예요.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랑 그리고 여러분이 좀 깜짝 놀랄 만한 재료. 짜잔, 가쓰오부시입니다. 가쓰오부시를 넣어줄 거예요. 이 정도? 이게 무슨 레시피예요? 이럴 수 있는데 레시피 없습니다. 제 맘대로 <laughs> 레시피예요. 그냥 이것저것 섞어서 맛있겠다 이런 느낌으로 만들 거예요. 근데 뭐 마요네즈 많이 넣으면은 당연히 맛있으니까 맛있지 않을까? 내 멋대로 만드는 감자 샐러드, 레몬즙, 연기 폴폴 나는 것 봐. 맛이 부족해.
맛있다.
A hole of light through the big top tent up high, here before and after me, shining down on me.
저의 첫 새해 음식은 딱 팥죽. <laughs> 팥죽입니다. 제가 팥죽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한국에서도 엄청 자주 먹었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샀어요. 맛있겠다. 그래도 맛은 있기를. 오이시. 근데 너무 달다. 약간 공복 혈당 걱정되는 맛이네요. 너무 달아. 그리고 저의 자랑, 나메라카 푸딩. 너무 맛있어. 나메라카 푸딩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저는 어제 친구들이랑 그걸 봤어요. 새해 카운트다운을 같이 했습니다. 사실 계속 밖에서 술 먹다가 12시가 거의 다 돼서 들어가가지고 그냥 앉자마자? 그래서 한국에서는 1월 1일에 그런 거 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1월 1일 되면은 원하는 노래? 그러니까 되고 싶은 노래 듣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그거 막 얘기해줬더니 되게 놀랐어요. 시리야, 지금 몇 시야? 오후 1시 50분. 빨리 가야 돼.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갑니다. 저 진짜 오늘 처음으로, 거의 처음으로 검정색이 정말, 이거 가방 빼고 <laughs> 옷에 검정색이 없는 거 너무 처음이라서 진짜 낯설거든요. 오늘 처음으로 컬러 인간이 되어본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모자랑 이렇게 후드 집업이랑 안에는 아디다스, 이거는 스투시, 이건 CDG, 얘는 사이다에서 산 치마입니다. 이렇게 입고 그레이색 스타킹까지 신었는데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대박, 어디야? 하라주쿠에 있네요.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유튜브? 名前は 이 미루키? 미루키. 오엔을 좋은 기운 잔뜩 얻고 갑니다. 제발 소원 이루어주게 도와주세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타코야키를 드디어 먹습니다.